오늘은 오일 교체하려고 하는데 그냥 그렇게까지 비싼 오일은 안 쓸 거예요. 이 킥스 D1 C2 규격, C3 규격 호환시키는 거 있는데 이게 저 엔진 만들어졌을 때 이 벤츠 규격을 만족시키거든요. 여기 보면 29.31이라 돼 있는데 이게 좀 옛날 거 규격이에요. 근데 그 이전 거에는 이전 이킥스가 다운그레이드가 뭐 되기 전에는 오일까지 229.51까지 호환이 됐다고 했는데 좀 내려갔네요. 첨가제가 좀 퀄리티가 좀 줄어들었나? 아무튼 그래도 뭐 풀 합성유니까 괜찮긴 할 거예요. 가지고 푸슝푸슝 한 다음에 넣으면 돼요. 오늘은 아직 그 엔진오일 필터가 안 왔는데 좀 급하게 갈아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미리 펌프질 해가지고 압력을 걸어 놓으니까 엔진오일이 타고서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은 좀 주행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 가지고 좀 점도가 좀 낮아 보이는데 찐득찐득해요 아주. 그리고 이 디젤차가 확실히 가솔린차에 비해서 엔진오일이 되게 오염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오일이 뭐 나오려고 하는데, 이야, 이거 몇 리터나 나온 거야? 8리터? 여기가 8리터 눈금인데, 이야, 8리터가 나옵니다. 8리터가 원래 저를 들어간 이 나오는 그냥 정량이었는데 정량 그대로 이것도 나오네요. 위에서 뽑아내도. 그러면 그대로 빼낸 만큼 8리터를 다시 넣어줘야 되겠죠. 그냥 좀 더 이렇게 막 쑤시면서 이제 펌프질 해가지고 남은 잔여까지 오일까지 뽑을 수 있는 만큼은 이렇게 흐르는 소리 들리면서 찔끔찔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안 나올 때까지 한 다음에 8리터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8리터 진짜 다 뺐고 이 상태로 깔때기 꽂은 상태로 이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저항이 없이 되게 잘 들어갑니다.
이제 시동 걸어볼 차례. 시동 걸 다음에 좀 냅두고 공회전 돌린 다음에 leveling 한번 볼 거예요. 오, 지금 엔진 커버를 뗀 상태인데 그 화면으로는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되게 더 정숙해진 것 같은데 바로? 사실 완전히 거의 똥이 돼가지고 이전은 오일이 엔진 커버 다시 껴가지고 보겠습니다. 엔진룸 다 커버 씌우고 엔진룸 다 닫으면 요 정도인데, 야, 이거는 체감이 좀 많이 되는데? 안에 들어와 보면, 안에 들어와 보면이 아니라 저희 뒤에 열려있구나. 저 스피커 가려고. 야, 원래도 진동이 없는 편이었는데 진동이 더 줄었어요. 와우, 엄청난데? 이게 여기 스티커로 다 붙어있는 걸로는 이전에 정비했던 게 한 6,000km 전이더라고요. 야, 6,000km 만에 엔진 오일 갈면은 이렇게 좀 체감이 많이 나는구나. 어차피 그 열팽창 하더라도 저 뺀 양하고 그냥 비슷하게 대충 넣어놨으니까 leveling도 비슷할 거라고 그냥 생각하고, 나중에 그 필터 갈 때 같이 한번 leveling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오일 갈고 싶으신 분은 웬만하면 8리터 말고 한 1리터 정도 더 무조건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8리터 조금 넘게 나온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도 뭐 항상 갖고 다니긴 하는데 추가로 오일을 뭐 교체할 일 없더라도 이거는 강력 추천합니다. 체감이 오일 교체는 야, 씨, 엄청나네? 원래도 되게 조용하고 진동도 없었는데 이번엔 더해요, 그게.
와, 야, 이건 엄청 크네, 체감이. 가솔린 때는 그렇게까지 안 났는데. 아니야, 6,000km 아니야, 한 7,000km 탔다. 7,500? 7,500 탄 거에서 이제 오일만 딱 갈았는데 필터도 안 갈았어요. 야, 이 정도로 체감 차이가 나네. 와, 어마무시하다. 아무튼 오일은 그냥 벤츠 항상 하던 대로 저 leveling 저거 떼가지고, leveling stick 떼가지고, 딥스틱 떼가지고 거기다가 관 꽂고 펌프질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정량 딱 나옵니다. 경험상 벤츠들은 제 그 W212도 그랬고 위에서 저렇게 석션으로 다 뽑는 거랑 아래서 그냥 드레인으로 뽑는 거랑 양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거의 없어요, 거의. 뭐 구조상 다 차마다 다를 수 있죠. 아무튼 이거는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와. 예, 지금 원래 깔때기에다 다시 깔때기 이제 반대로 끼고서 원래 이제 오일통에다가 다시 폐오일 담았는데, 와, 씨, 진짜 심하게 더럽네요. 그 가솔린에 비하면 거의 무슨 그 석유할 때 그 원유 시추할 때처럼 그런 게 나오는데, 디젤은 확실히 오일 관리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오일 필터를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오일 필터를 먼저 교체하려면은 엔진 커버 올려주고, 여기 이제 25Nm라고 돼 있는데 토크렌치가 없더라도 하는데 문제 없어요. 왜냐면은 토크렌치 없고 이 전용 오일 해체 전용 그 플러그가 없더라도 이런 식으로 공용으로 할 수 있는 이 렌치를 팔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끝! 이렇게 돌리는 거죠. 잠글 때는, 이제 풀 때는 이렇게 돌리겠죠. 이 화이트 마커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 화이트 마커 같은 거 하나랑 이거 있으면은 교체 쉽게 됩니다. 뉴턴미터 25Nm 맞추기 힘드니까 이렇게 일자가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 나중에 잠글 때 이 정도 선으로 맞추면 되니까. 그리고 약간 이 보니까 휜 거 같은데 이쪽 방향으로. 누가 봐도 약간 이쪽 방향으로 휘었죠. 이거 원래 이런가 아니면은 이게 모르겠네. 일단 여기 꽂혀있는 필터도 달랑달랑 해가지고 뚝뚝뚝 털고 뽑아줍니다. 그리고 오링은 여기 이렇게 하나가 있네요. 오링 제재 사용 안하고 여기 필터 보면은 여기 옆쪽에 이렇게 같이 동봉해 준 게 있어요. 이거는 여기 하우징에다가 끼우는 이 오링이고, 여기 작은 거는 아마 대부분이 저 딥스틱에다 끼우는 밀폐용 실이에요. 오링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앞뒤 구분이 없어 보이니까 규격 맞고 일단 낀 거고, 아, 이게 원래 좀 움직이는 형태구나. 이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원래 좀 유연한 형태네요. 한 곳에 아예 고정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좀 유연한 형태고, 이거는 위아래 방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우, 경유가 너무, 엔진오일이 너무 많이 묻었네. 더 갖고 올 걸 그랬나? 이 키친타올을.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오링이 있는데 일자 드라이버 갖다가 이렇게 살포시 해주면은 한번 벗겨지고 됩니다. 자연스럽게 딱 되죠. 제 이제 오링 딱히 뭐 오일 안 바르더라도 기본 아니다. 끝이 아니고 여기 딱 홈이 얼만큼 파져 있는데 여기만큼만 딱 하면 돼요. 그리고 다시 낑구면 됩니다. 낑굴 때 이게 다시 여기다가 오일을 좀 보충을 좀 더 해야 되지 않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다가 좀 부어야 되지 않느냐, 여기다 붓고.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이 중력 방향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구조로 있는 구조라 가지고 이게 오일 필터가 밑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오일 필터들은 그렇게 부어가지고 하면은 뭐 보충 따로 할 필요 없겠지만 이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떨구더라도 괜찮아요. 펴서 지금 이제 출근을 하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냉간 시동을 걸었는데, 와, 엔진오일을 교체하고 처음 이렇게 공회전을 한번 돌려보는데 엄청나게 조용해졌어요. 더 원래도 조용했는데 더 엔진음이 시동 걸자마자 에열도 안 됐는데 되게 부드러워졌어요.